어, <laughs> 영상 촬영되고 있는데요.
어?
<laughs> 앉아서 스무디 먹는 거.
네, 네.
자, <clears throat> 앉으세요.
네, 그거 아시죠? 영상 촬영하는데 초점 안 맞춰서 촬영되는 거.
어,
제가 그런 거
몇 쪽이죠, 선생님?
백육십사 번입니다. 자, 자, 보겠습니다.
아씨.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천의 십일 제곱을 구백구십팔로 나누었을 때 이렇게 나왔죠. 그쵸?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환으로 가는 거거든? <clears throat> 어렵지 않으니까 잘 들어봐. 자, 보시면은, 어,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치환 자유롭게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거기 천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 녀석을 한번 x라고 치환 한번 해볼게요.
십의 세제곱.
이해됐니? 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x의 십일 제곱을 뭘로 나눈 거예요, 거기서?
구백구십팔
구백구십팔.
어, 구백구십팔로 나눴으니까 구백구십팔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다 이거죠.
엑스 마이너스 이.
이해됐어요?
음.
이해됐니? 어, 자, 그때 어, 당연히 몫은 큐엑스로 두는 게 맞고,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 일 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나, 나머지 뭐야? 그냥 r 해서 상수로 가신다는 거죠. 자, 그때 우리 구하고 싶은 건 나머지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 대입하시면 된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십일 제곱 하라고요?
어, 근데 보시면은 음, 그쵸? 자, 그러면 r은 어떻게 돼요? 이의 십일 제곱이죠.
네.
맞습니까?
네. 네, 아닌 듯? 답이 없는데.
음, 잠깐만요. 이의 십일 제곱. 어, 자, 근데 봐봐. 여기서 이의 십일 제곱은 뭐니, 얘들아?
그거 모르겠네요.
이의 십 제곱이 뭐야? 천이십사죠.
네, 이천사십팔인가 그러면?
어, 이천사십팔이잖아. 이해됐니?
네.
우리 근데 어떻게 보면 얘 뭘로 나눈 거야? 구백구십팔로 나눈 거잖아, 그치? 좀 남은 거죠, 그쵸? 그럼 어떻게 하겠어? 한 번 더 나눠줘야 된다 이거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봐봐, 얘들아. 봐봐. 만약에 내가 이십오를 칠로 나눴다 쳐보자. 일단 결과 알잖아. 몇이야? 나머지 몇이야?
삼하고
삼, 몫이 삼이고 나머지는 사죠, 그쵸? 근데 만약에 실수로 내가 이로 나눴다 쳐볼게. 그럼 어떻게 돼요? 십일이죠?
네.
그럼 십일도 어떻게 해야 될까?
어머나.
한 번 더 나누면 어떻게 돼요? 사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안, 안 나눠질 때까지 나눠야 되잖아, 그치? 그래야지 나머지가 나올 수 있는 원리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지금 이천사십팔을 어떻게 한다? 구백구십팔로 한 번 더 나누자 이거지.
오십 나오네, 오십.
이해돼요? 어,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천사십팔을 어떻게 한다고요? 구백구십팔로 나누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 몇으로 되니 이거? 이죠, 그쵸? 하면 어떻게 돼요? 이 팔에 십육, 그 다음에 이구십팔이니까 몇이에요?
이구십팔, 백구십. 이렇게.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 그 다음에 오. 그쵸? 이해돼요? 어, 그래서 오십이가 나오니까 정답 뭐겠어요? 나머지는 오십이다라고 할 수 있다 이거지.
쉬운데?
이해돼요? 경민 씨 이해돼요? 오케이. 정리하세요. 어렵습니다, 이거.
쉬운데?
음.
<laughs> 뭐죠? 어.
이거 맛있네. 하나 더 사올까?
그냥 빼고 싶은 거 아니신가요?
자, 육십육 번 풀어보세요.
근데 저 이번엔 약간 짐을 좀 챙긴 다음에 출발을 해야겠는데?
육십육 번 풀어보세요.
아직 정리하고 있는데요.
어, 하세요.
몇 번 하라고요?
육십육 번.
음...
아, 몇 번이요?
육십육 번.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삼을 뭘로 해야겠어요, 여러분?
X
삼을 x라 두고 그 다음에 식을 다시 한번 변형 한번 해봐.
X의 구십구 제곱. 아니 X의 이백 제곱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 x의 구십구 제곱이죠?
네.
경민아 맞아?
네.
그 다음 x의 백 제곱, 그 다음 더하기 x의 백일 제곱을 뭘로 나눴대요?
제곱 이 백일 제곱.
사로 나눴으니까 어떻게 표현할래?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뭐, 나머지를 구하세요 이거잖아요. 그쵸? 맞습니까?
사 아니에요?
말, 어?
사 아니에요.
사가 근데 x 플러스 일이잖아.
네 맞아요.
Focus on 하세요. 알겠죠? 이해돼요? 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날라가시니까 r이잖아요. 그쵸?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요?
예.
어, 근데 이거 보시면 좀 문제가 있어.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거든요? 얘들아, 삼으로, 나, 사로 나눴는데 나머지 마이너스 일이야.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거든요?
한 번 더 나눴던 거 아니에요?
어?
한 번 더 나눴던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나눠버린 거야. 봐봐. 예를 들어서 봐봐. 내가, 어, 예를 들어서 사로 나눌 거야. 어떤 거를? 예를 들어서 십을 나눴다고 쳐보자. 원래 어떻게 돼?
아니 깍두 썰기 해놓으라니까 어, 만도질을 해놨네. 약간 이런 느낌.
어, 이, 이죠. 그쵸? 근데 만약에 내 실수로 봐봐. 이로 하면 나머지 뭐 나와? 이 나오지. 근데 만약 내가 삼으로 해버렸어.
삼으로 나눠버려.
모르고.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나오죠? 그럼 여기다가 그냥 더하기 사 한 번 더 해주면 돼. 그럼 어떻게 나머지 이 나오죠?
더하기 삼 해줘요, 그러면?
어, 더하기 사 해주면 돼. 여기서 어떻게 해주면 돼? 여기서 사로 나눴으니까 더하기 사 해주면 어떻게 돼요?
삼 대 삼.
어, 그냥 삼이 나머지다 이거지.
음.
이해돼요? 그러니까 아까, 아까는 어떻게 했어요, 얘들아? 천으로, 멸수, 구백구십팔로 나눴을 때 좀 남았죠? 이러면 어떻게? 한 번 더 나눠주면 되고, 만약에 너무 많이 나눠버렸어. 나머지 음수 나와버렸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한번 그걸로 더해주면 된다고요. 알겠어요?
네.
어, 이 과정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유형업이 조금 잘 나오는 유형이거든요. 이거 시험 문제. 어, 그래서 요거가 이제 좀 메인이니까 요거 위주로 공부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시험 사실 보면 안 되나요?
유명한 거?
네.
시험 보고 싶은데.
아, 나도 시험 보고 싶은데 지금.
육십칠 번까지 하고.
아니 왜 십사 번에서 끊고 시험 보죠.
오, 안 돼요.
너무 많은데 문제가.
어, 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쌤. 어, 쌤.
오.
뭔가 비싸게 주고 먹은 소고기라 그런가 맛있네.
<laughs> 알차게 먹어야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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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누가 사, 누군가를 사줬다고 생각하면 안 돼. 이걸 비싸게 먹었다고 생각해야 돼.
아, 사줬다고 생각하면 왜 안 돼?
아 그러면 배알콜에서 못 먹어.
어? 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됐나요? 자, 그럼 이거 한 문제만 더 하고 테스트 준비할 테니까 어, 준비해 주시면 돼요. 알았죠?
이게 새롭게 출시된 만 원짜리 스무디 딸기를 곁들인.
응, 잘 먹겠습니다. 어.
자, 육십칠 번이에요.
영 원짜리 딸기라떼 먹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 요거 같은 경우는 별표 쳐두세요. 이거 내신 문제 좀 자주 나오는 놈이거든요. 이거는. 음. 근데 이거는, 아, 요거 내가 몇 개 유형 중에서 그냥 계산 과정 외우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요거는 그냥 외우는 게 속, 속편하거든요. 자, 보세요. 거기 그 모양꼴 보이니? 그러니까 얘는 일단 첫 번째 조립제법으로 푸셔야 됩니다. 뭐라고요?
우리
어, 조립제법으로 풀어야 돼. 조립제법 언제 쓰니 얘들아? x의 계수가 일일 때 그때 나, 나누는 방법이거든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 거기 뭐 있어? x 세제곱이랑 또 뭐 있니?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죠.
네.
맞습니까? 자, 조립제법 할 때 어떻게 하니 얘들아? 계수들 쓰잖아, 그치? 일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고, 플러스 육 이렇게 쓰죠?
네.
맞아요?
네.
네.
어, 그 다음 봐봐. 이렇게 쓰잖아. 그치? 근데 거기서 뭐라 나왔어? 이거는 해가지고 어떻게 나왔어요? a의 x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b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c의 x 마이너스 그 다음 플러스 뭐예요? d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치? 이해됐니?
네.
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푸는 방법은 요거예요. 뭐냐면은 어, 여기 지금 x 마이너스 이로 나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네.
알겠어? 그럼 우리 조립, 조립제법 할 때 여기 뭐 썼니?
마이너스인가? 아니 이, 아니 이, 이, 이.
아니지. 여기 영 되는 거. 어, 이 썼잖아. 그치?
네네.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계수들을 구하는 방법인데 뭐냐면 봐봐. 처음에 어떻게 조립제법 하면 돼요? 어떻게 돼요?
일 그냥 네.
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 더하죠? 어떻게 돼요? 일, 그 다음에 이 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나오니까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사 이렇게 하면서 문 닫는 거죠. 그죠? 나머지.
네.
이해돼요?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은 한 번 더 하는 거야. 이해돼요?
또 이로요?
또 왜? 또 해?
어. 아, 이거, 이거, 이 과정을 외워야 돼, 그냥.
아, 그러니까 이것도 하고 또 한 번 이.
어, 계속 하는 거야. 계속 이로 똑같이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또? 봐봐.
일 마이너스 일
어떻게 돼요? 어, 일, 그 다음에 이.
삼?
곱하는 거잖아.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오죠. 그쵸? 문 닫아요.
한 번 더.
왜? 이거 몇 번 할까? 세 번 해요. 여기가 삼 차이기 때문에. 만약에 사 차야. 그럼 몇 번 할까?
네.
네 번 해요. 알겠죠? 한 번 했고, 두 번 했고, 이제 세 번째야. 어떻게 돼요?
일.
근데 왜 여기서는 오에서 닫아요, 문을?
어? 끝에는 항상 나머지거든.
응?
끝에는 항상 나머지야.
나머지는 못 나누지. 아니!
어. <laughs> 어. <laughs> 아, 자, 보세요. 아, 봐봐, 봐봐.
뭐 어차피 피타고라 돼서 지금 기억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보세요. <laughs> 자, 보세요. 어, 어떻게 돼? 이죠, 그쵸? 어떻게 돼요?
오, 오.
어, 이거 오 되죠, 그쵸? 맞습니까? 어, 오 된단 말이야, 그치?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여러분? 어, 자, 그래서 봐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 녀석 있잖아. 이 녀석이 A예요. 알겠죠?
네.
이해되니? 이 녀석이 B고, 이 녀석이 C고, 이 녀석이 D예요.
왜요?
그냥 외우세요. 아, 이거 원래는 이거 증명 다 해줬거든?
까라면 까세요.
아, 안 돼요.
어, 아, 잠깐, <laughs> 까라면 까세요. 알겠죠? 아니, 왜냐면 이거 증명 다 해줬는데 의미가 없어. 시험에 안 나와. 그냥 이것만 그냥 외우고 있으면 돼.
증명 이 년 왜 하노?
네, 증명 해주, 해줘야 될 건 해주거든요? 근데 이거 할 필요 없어. 자, 보시면은 봐봐. 여기 어떻게, 그래서 일이고 여기 몇이야? 오. 여기는 오, 그 다음 여기는 어, 사. 이렇게 간다 이거지.
일, 오, 사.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여기서?
어? 끝이야. 그거 구하는 거 에이비씨디야.
일,
개수 구하라 했어.
어.
백 아닌가, 백?
어? 제일 쉬운데요?
할만, 할만하죠? 그죠? 그냥 기계적으로 하면 돼. 알겠지? 자, 한번 적용 한번 해볼게요. 육십팔 번. 어, 똑같이 한번 해봐. 똑같은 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겠어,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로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조립제법 몇 번 해야 돼, 경민아?
세 번.
세 번, good.
어, 왜 한숨을 쉬는지.
아.
아, 이상하게 자꾸 한숨 나오네.
어, 제가 약간 화나거든요. 약간 솔직히 공 약간 지금.
아, 지금 커피를 몇 잔 먹는지?
어, 공짜잖아요.
드십시오. 세 번이나 시켜. 이거 안 되겠는데. 선생님, 제 친구 지금 두 명이 맨날 집에서 감금 당하는데 이거 <laughs> 레전드 집구석 아닙니까?
무슨 감금이야? 왜 감금당해?
몰라요, 맨날 감금 당해요. 약간 형이 그 좀 미친 새끼 같은. 걔네 형이 진짜 레전드예요. 근데 이게 영 같은 경우는 그냥 영 받고 가는 거예요, 그냥.
그치, 그치. 어, 근데 영 없는데요?
오, 있는데요?
영 있는데요?
응?
있는데요? 어? 저희 좀 처음 할 때 영 나와요.
처음 할 때 안 나오는데요? 여, 여기가, 여기 나온다고?
아, 그 뭐야, 그 육십팔 번이요.
아, 그 바로 앞에요.
그니까.
마이너스 일, 이, 영, 마이너스 일이네요.
아, 여기 치, 책상 바꿀 건데.
또 할 거예요?
어, 너무 조그마하지 않나요?
선생님 완전 이병철 회장님이네. 마누라랑 애새끼 빼고 다 바꾸러 왔네.
<laughs> 어, 어.
<laughs> 아, 근데 그거 말하긴 했어요. 진짜. 아, 근데 애들 좋은 방향으로 바꾸려 합니다.
아, 안 나와요? 영이?
어, 한번 해볼게요.
아, 나온다니까. 뭐 나온다 안 합니까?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마이너스 일이죠, 그쵸?
오, 안 돼.
어떻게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일 했고, 그 다음 어떻게 돼? 일이죠, 그쵸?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죠, 그쵸? 혹시 여기서 영 나온다고 한 건가요?
네.
네.
어, 그 다음 보세요. 곱하면 어떻게 돼요? 곱하면 어떻게 돼요?
영.
영. 그럼 여기 몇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네.
어, 근데 뭐가?
이거 아니 그러니까 영 나왔잖아요.
어, 그 다음.
아, 영 나왔잖아요.
어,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또 하죠, 그쵸? 세 번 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일이죠, 그쵸? 여기 삼이죠? 뭔 소리야? 맞죠? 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떻게 더하면은 마이너스 삼이죠?
네.
세 번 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니까 여기 사니까 문 닫으면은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얘가 뭐예요? 마이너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에다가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에다가 x 플러스 일의 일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로 마무리된다 이거지.
왜 근데 굳이 그냥 그렇게 할 이유 있어요? 그냥 A, B 곱해놓은 다음에 더하고 C, D 하면 돼.
Shut up.
<laughs> 그래서 아, 그냥 보여준 거야. 알았지? 아, 자, 이해됐나요?
Shut up. 빨리 시험 문제 세.
음. 자, 시험 문제는 오늘 한 거 다 낼 거니까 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 나 지금 바로 볼 거예요.
음, 통과 못하면 재시험입니다.
어, 미친놈이에요.
그죠?
아, 나 바로 볼 거예요.
어, 제 미친놈이에요.
준비됐어요?
아, 네. 왜냐면 이거 오히려 공부하면 할수록 기억을 갉아먹는다니까.
음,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배운 걸 써야지 내가 배운 걸 쓰면 안 돼.
커트라인은 다섯 개당 한 개, 그죠? 그럼 통과예요. 알겠죠? 그럼 만약 열다섯 개 시험 문제 약간 몇 개까지 통과야?
아, 또 한번 또 불러주세요. 그거. 그렇죠.
아니, 지금 오늘, 오늘 푼 거 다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문제 낼 거면 불러주세요.
오늘 푼 거 몇 개 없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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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에이.
에이.
음.
정말 빨리 주세요, 선생님. 에이, 왜 그러실까?
음.
여러분들.